안녕하십니까, 요젠입니다. 제가 오늘 숨겨진 집과 소집을 소개해 볼 거고, 그리고 뭐 할 것도 다 할 겁니다. 네.
대화 열기 버튼을 눌러서 채팅 열기.
강물 소리 같은 것도 있고, 얼마나 힘들었는데. 그리고 일단 숨겨진 집부터 갈게요. 여기가 처음부터 남다르죠? 여기가 숨겨진 집입니다. 그래서 맨날 여기서 자요. 귀찮아. 그리고 여기 뭐 이런 것도 있고, 여긴 그냥 파놓은 겁니다. 끝까지 가볼게요. 자, 이제 소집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가 한 마리 있어요. 끈을 진짜 힘들게 만들었습니다. 짜잔! 소 한 마리. 언젠간 잡아먹을 겁니다. 야, 너 언젠간 잡아먹을 거야. 너 나 잊지 마. 죽어. 너 이제 곧은 아니고 언젠가 죽을 거야, 너. 근데 마인크래프트에는 겨울이 언제 오지? 그냥 괭이 같은 것 좀 만듭시다. 딱 괭이를 만들 수 있거든요. 제가 그냥 농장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해서, 그럼 이제 이 땅을 파고 이렇게 자, 이렇게 하고 물을 부어야 합니다. 물 가지고 오겠습니다. 네, 지금 내가 얻은 거 무슨 씨앗이지? 양동이. 소울이 혼내고 왔습니다. 이제 물이 필요한데 더 혼나네요. 물이 없냐? 양동이도 없네? 양동이 어디 간겨? 버리기라도 한겨? 철이나 녹입시다. 소리 왜 짖지? 무서워. 소리가 이렇게 짖는 건 처음 봐요. 아, 소리가 이렇게까지 짖을 줄이야. 철이 많이 있어야지 이게 된.
유진아, 이거 하고 이거 꼭 닫아놔야 돼.
응.
알았어?
또 짖네.
반응하지 마.
응. 쟤는 왜 이렇게 짖을까요? 진짜 처음에는 하나도 안 짖을 것 같았는데 가면 갈수록 더 나빠져요. 엄마가 기분이 나빠서 머리에 박았답니다. 아이고, 쏘리. <laughs> 그럼 깜깜한 저녁입니다. 자겠습니다.
침대가 너무 멀리.
아, 김소울 진짜 올라가라. 여기를 통해서 밖으로 나갑니다.
자고 일어났는데 뭐 몬스터 있으면 좋기만 한 거죠. 근데 여기를 밟으면 안 돼요. 흙이 돼서 차라리 물을 밟고 가줘야지. 아, 요렇게 해야지 씨앗이 나오네요. 일단 뭐 씨앗을 심어봅시다. 씨앗 캐기. 여기도 심어주고. Creeper go! 스켈레톤이다. 씨앗 신난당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근데 씨앗은 씨앗인데 무슨 씨앗이야 이거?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씨앗이? 소리가 오늘따라 예의가 없네. 아이고, 아이고 죽겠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씨앗이 너무 없어요.
농장을 만들고 있는데 씨앗이 너무 없어. 오케이, 마지막. 네, 그럼 대충 만들었으니 뭐 다음에 만납시다. 바이.